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native가 아니면 쉽게 쓰기 힘든 표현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dull. 여러분, dull 이거 평소 쉽게 쓰시나요? 자, 일단 dull 이라고 하면 뭐 칼날 같은 게 무딘 거. This knife is a bit dull 이라고 하면 이 칼이 좀 무디다. 날카롭지 않고 무딘 거를 dull 이라고 하는데
A little dull.
솔직히 우리가 이 무딘의 dull 이거보다 진짜 외워야 하는 뜻은 단조롭고 지루한, 재미없는의 dull이에요. 그러니까 뭐 boring한 거죠. I hate to say this, but that sounds a bit dull. 아, 내가 진짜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은데 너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그거 좀 지루할 것 같아. I hate to say this, but that sounds a bit dull.
Sounds a bit dull.
여러분, 상대가 듣고 싶어 하지 않을 말을 하기 전에 native가 no offense, but 너 기분 나쁘게 하려는 건 아닌데 내가 이 말을 한다고 너를 공격하는 건 아닌데 또 오랜만에 with all due respect 외람된 말씀이다만 이런 말씀드려 죄송합니다만 그리고 가장 무난하게 쉽게 쓸 수 있는 거 I hate to say this. 아, 내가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은데 I hate to say this 이런 거 깔고 들어가기로 했어요. 뒤에는 분명히 상대가 듣고 싶어 하지 않을 말이 나오긴 하지만 그걸 native가 분명히 알지만 그래도 아, 내가 진짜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은데 약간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또는 조금 더 문장을 그나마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이러한 표현들을 깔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I hate to say this, but that sounds a bit dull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또 사람에게도 dull 이걸 쓸 수 있어요. He's dull. He's such a homebody. 아, 그게 되게 재미없어. 지루해. He's dull. He's such a homebody. 아, 집에 있는 것만 좋아한다니까. 완전 집돌이라니까. He's such a homebody.
Not to mention the fact he's dull.
He's not dull.
I'm confident I've met more interesting plants.
근데 여러분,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어떠한 새로운 표현을 익힐 때 그 뜻만 대충 외우고 넘어가지 말고 내가 평소 쉽게 쓸 수 있는 문장 하나로 일단 그 문장 짤막한 거 하나로 정붙이기로 했잖아요. 저는 여러분이 dull 이거 보시면 never a dull moment 요거랑 짝꿍으로 외워줬으면 좋겠어요. Never a dull moment 이거를 평소 가장 쉽게 가장 많이 쓸 수 있거든요. 자, 일단 never a dull moment, there's never a dull moment. 지루할 틈이 없다. 이건 긍정적일 때도 쓸 수 있고 부정적인 느낌을 줄 때도 쓸 수 있는데요. 자, 일단 긍정적인 상황으로 들어가 볼게요.
It's what I love about this industry. Never a dull moment.
면접 중에 이분이 얘기하시는데요. That's what I love about this industry. Never a dull moment. 아, 그래서 제가 이 업계를 좋아하잖아요. Never a dull moment. 정말 지루할 틈이 없죠. 그냥 계속해서 급변하게 변하기 때문에 never a dull moment. 지루할 틈이 없다. 이렇게 긍정적인 느낌을 담았을 수도 있지만, 아, 정말 조용할 날이 없어. 그러니까 맨날 사고를 치고 뭔가 사건이 일어나서 조용할 날이 없다. 약간 이러한 느낌으로도 never a dull moment 이걸 쓸 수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never a dull moment 요거를 외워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겨울왕국에 나왔는데 만화영화 겨울왕국에 나왔다는 건 미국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 표현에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는, 그러니까 겨울왕국을 보고 이해할 정도의 그 연령대라면 다 아는 표현이라는 거잖아요. 대부분. 아니, 그럼 우리도 알아야죠.
Never a dull moment with you two.
You guys are such troublemakers. There's never a dull moment with you two. 아, 너네 정말 사고뭉치다. 진짜 너희 둘은 조용할 날이 없다. There's never a dull moment with you two.
Never a dull moment in this country.
Never a dull moment in this country. 아, 정말 이 나라는 조용한 날이 없네요. Never a dull moment in this country. 뭐 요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never a dull moment. 지루할 틈이 없다. 조용할 날이 없다. 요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I'm so sorry.
Well, never a dull moment, as we say.
근데 여러분, 우리가 dull 했으니까 요거랑 헷갈리기 쉬운 null 요것도 들어가 볼게요. 아, 이거 제대로 외우지 않으면 아, dull을 써야 될지 null을 써야 될지 되게 헷갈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는 진짜 입이 외워져야 되는 것 같아요. Never a dull moment, never a dull moment. 계속 웅얼웅얼 하면 아, 지루할 틈이 없네. 아, 정말 조용할 날이 없네. 이럴 때 그냥 never a dull moment 이게 바로바로 나오는 거죠. 자, 어쨌거나 dull 이거는 never a dull moment 요거 하나 외우기로 했고요. Null 이거는 null and void 요걸로 외워주시면 돼요. 자, 일단 null 이 자체는 가치 없는, 의미 없는, 무효의. 근데 원래 null 이것만 써도 괜찮은데 null and void라고 쓰일 때가 되게 많아요. 영영사전에 보니까 null and void가 되게 많이 쓰이지만 redundant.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반복되는 그러한 표현이라고 나와요. 근데 null and void 이렇게 짝꿍으로 쓰일 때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 계약서나 contract 또는 거래가 null and void라고 하면 아, 그 거래는 무효한 거구나. 더 이상 유효하지 않구나. 이런 뜻으로 쓰였다는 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I have to take it back. It's null and void.
The deal is now null and void. 그 거래는 이제 무효합니다. The deal is now null and void.
That deal is now null and void.
근데 여러분, 제가 null 이걸 여기다가 실은 데는 또 이유가 있어요. 이분이 이어서 얘기합니다.
We have a zero tolerance policy for violence here.
여기서 중요한 건 zero tolerance인데요. 이거 예전에 살짝 들어갔었는데 zero tolerance. Tolerance 이거는 내성이란 뜻도 있지만 관용, 용인이란 뜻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받아주지 않는 거예요. Zero tolerance. 그래서 have zero tolerance for 이라고 하면 뭐뭐는 못 참아, 용납 못해 라는 뜻으로 자주 쓰이는데요. 아, 여러분이 tolerance가 내성 외에 뭔가를 받아들이지 않을 때
I have zero tolerance for the cliche thing.
zero tolerance 요거에 나아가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게 있어요. 이거보다 더 많이 쓸 수 있는 거 have a low tolerance, have a high tolerance 요건데요. I have a low tolerance for alcohol. 난 술에 있어서 내성이 낮아. 즉, 술을 마시면 쉽게 취하는 거예요. I have a low tolerance for alcohol. 반대로 I have a high tolerance 라고 하면 내성이 높다. 술에 쉽게 취하지 않는다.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죠.
You guys must have a really high tolerance.
근데 여러분, 이건 술 외에 caffeine, 커피나 아니면 뭐 에너지 드링크, 카페인에도 쓸 수 있어요. 저는 밤늦게 커피 마셔도 잘 자거든요. 물론 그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지만 그래서 제가 얘기할 수 있겠죠. I have a high tolerance for caffeine. 나는 카페인에 있어서 내성이 높아.
Just a low tolerance for boredom.
I have a low tolerance for boredom. 전 지루한 거 잘 못 참아요. I have a low tolerance for slackers. 아, 저는 게으름뱅이 잘 못 참아요. 이렇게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어요. 아, 근데 또 잘 못 참는 거 하니까 저의 머릿속에는 pet peeve가 생각나네요. 특히나 나를 짜증나게 하는 거, 내가 싫어하는 거, pet peeve.
Do you have any pet peeves?
사실 욕심 같아서는 아까 그 술 얘기할 때 술 잘 못 마시는 사람 light drinker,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 heavy drinker, 그리고 분위기에 따라서 이렇게 social setting에서 술을 주로 마시는 사람 social drinker,
I'm just a social drinker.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뭐 구슬의 욕심이 계속 계속 늘어나는 것 같으니까 이쯤에서 멈추고 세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 여러분 세 번째 표현은 일단 제가 들려드릴 테니까 어떤 동사를 썼는가 한번 들어봐 주세요.
Jot down your ideas.
여러분, 이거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Jot down 이라고 하면 급히 쓰다, 적다란 뜻이 되는데요. 영영사전을 찾아봐도 간단히 서둘러 쓰다라고 나와 있어요. 물론 저는 let me write that down. 그거 좀 받아 적을게요. 또 급히 서둘러 쓸 때는 oh, let me write that down real quick.
Let me write that down real quick.
Oh, let me write it down real quick. 이렇게 real quick 이거를 붙이거나 또는 단순히 let me make a note of that 이렇게 쓸 것 같은데, 근데 상대가 나한테 jot down을 쓰면 내가 최소한 그게 무슨 뜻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자꾸 만화 영화를 소환을 하는데 만화 영화를 소환하는 데는 아, 이거는 아이들도 아는 표현이니까 여러분도 꼭 알아주세요. 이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우리 영화 알라딘의 Friend Like Me란 노래가 나온 장면이 있거든요. 그 지니가 Let me take your order, I'll jot it down. You ain't never had a friend like me. 뭐 요렇게 흘러간 노래가 있는데 제가 약간 좀 톤이 삐끗한 것 같은데 어쨌거나 여기서 지니가 I'll jot it down 이라 그랬으니까 내가 빨리 급히 서둘러 받아 적겠다. I'll jot it down.
What an interesting point. I should jot that down.
I should jot that down. 좀 받아 적어야겠네요. I should jot that down. 그래서 I should jot that down. Let me jot it down.
Let me jot down your number in case we need you again.
이렇게 뭔가를 내가 급히 적고 받아 적을 때 jot down을 쓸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Go ahead and jot down your ideas in the chat box.
여러분, 이렇게 native가 아니면 쉽게 쓰기 힘든 표현 세 가지를 정리해 봤는데요. Dull. 우리 이거 보고 뭐 생각하기로 했어요? Never a dull moment. 지루할 틈이 없네. 조용할 날이 없네. Never a dull moment. 또 null. 이건 null and void. 무효의. 이렇게 짝꿍으로 많이 쓰인다는 거. Null and void. 그리고 jot down. 뭔가를 급히 받아 적을 때 jot down을 쓴다는 거. 요 세 가지 확실히 꼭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도 제가 native가 아니면 쉽게 쓰기 힘든 표현들을 엄선해 올 테니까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Bye guys!